어, 푸틴이 형. 아, 끊으라고 바쁘다고? 알겠어. 예, 바쁘대 푸틴이 형은. 일단은 그거 좀 기다려봐야 된답니다. 레이선이 지금 모른대. 음. 전 여기서 매도 한번 더 가볼게요. 구백삼십오 점 칠오가 상단부 마디값으로 존재하기 있기 때문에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십 분에서 지금 중심값에서 지지를 받고 올리는 것 같지만 저는 잠깐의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고 어, 도를 진입을 했습니다. 따라 들어오지 마십시오. 오늘은 씨피아이가 있는 날이라 죽습니다. 다들 화이팅.
기다리는 게 어려워요.
예전에 생각해 보십시오. 여자친구랑 싸웠을 때 여자친구 대문 앞에서 기다렸던 그런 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여기 잠깐만 한두 시간 기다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 백팔십이요? 그거 저한테 물을 게 아니고 트럼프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트럼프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요. 어, 럼프 형, 오늘 이만 이천백팔십 갈 거야? 어, 진핑이한테 또 물어봐야 된다고? 잠깐만. 어, 진핑이 형, 이만 이천백팔십? 아, 일단 오늘은 모르겠고, 어, 일단 이만 이천은 찍었으니까 푸틴이한테 물어보라고요? 잠깐만. 아씨, 푸틴이? 어, 푸틴이 형. 아, 끊으라고 바쁘다고? 알겠어. 예, 바쁘대 푸틴이 형은. 일단은 그거 좀 기다려봐야 된답니다. 레이선이 지금 모른대. 음. 쓰다가 잘 팔았단다. 복수해주자. 잘못 팔았다라는 걸 보여주자. 우리가. 너는 더 내려갈 수 있는데 그런 걸로 보여주자. 배 아프다. 나만 손실이면. 전쟁 났니? 뭐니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루하루 진짜 왜 이러냐. 진짜 매일마다 한 번씩.
트럼프 차트 보고 있나봐요. 자꾸 글 남기네.
이거일 수도 있어요. 이때 이거 지금 변동폭 큰 게 지금 트럼프 그 관세 그 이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그 트럼프가 매도를 쳤어요. 쭉 빠져야 되는데 올라가는 거야 다시. 그래서 계속 글을 남기는 거지. 자, 십 분봉 보니 아무리 봐도 매도 같아요. 저는 추매 두 개 더 붙었습니다. 구백삼십 점 삼이 매도. 계속 내려가자. 저 밑에 지하까지 내려가자. 그냥 내려갑니다. 지하 이 층 갑니다. 가자 가자. 띵동. 저 여기서 내려요. 자, 제가 왜 매도를 자꾸 받느냐, 그거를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맨 처음에 들어갈 때 뭐라 그랬죠? 구백삼십오 점 칠오 이 자리가 아, 저항이니까 나는 매도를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구백삼십오 점 칠오가 이 노란색 선입니다. 자, 얘가 제가 여기서 들어갔어요. 들어갔지만 얘가 결국에는 구백삼십오 점 칠오를 못 열었죠. 그러면 상승을 하면서도 제가 왜 자꾸 매도를 붙잡고 있었느냐. 첫 번째, 구백삼십오 점 칠오 올라가면서도 몸통으로 못 열었습니다. 항상 상승은 몸통 flag가 중요하다고 했죠. 두 번째, RSI에 있어요. 일본의 RSI가 어때요? 오십 기준으로 볼 때 RSI 위에 있으면 매수세가 강하고 아래에 있으면 매도세가 강하다 했죠. 지금 얘가 어때요? 얘가 오르면서 내린 것 같지만 결국에는 오십짜리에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시그널 선이 계속 저항이 되고 있어요. 맞죠? 시그널 선 못 열었습니다. 일 분으로 볼 때. 그래서 도가 좀 더 유리하다 생각을 했고 십 분을 보더라도 시그널 선을 저항을 맞고 같이 빠지는 모습이에요. 자, 그런다면 뭐겠습니까? 나는 이거 봤을 땐 수보다는 도가 훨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추매를 붙인 겁니다. 왜냐?
저항을 맞으니까. 아, 그리고 정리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검정색 이평선이 칠백이십 이평선인데 여기 계속 다 왔잖아요. 여기 오면 일단 정리하는 겁니다. 왜냐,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한번 정리하는 게 맞아요.
노엘님 해설이 이제 점점 더 이해가 많이 되기 시작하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점점 이해가 되십니까? 다행입니다. 어, 그럼 이해가 된다는 건 다행인 거예요. 쓰다가 너 뭔 일 있니? 지금 너 발정 났어? 왜 이래 요즘에? 뭐야 이건 또 왜 이러는 건데? 자, 저는 그냥 매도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구백삼십오 점 오공 매도 오, 사, 삼, 이, 일. 여보 미안. 그쵸? <laughs> 지금 화면에 적힌 대로 딱 이백 퍼센트 나왔죠. 딱 이백 퍼센트 나올 것 같더라. 딱 뭔가 분위기가. 근데 나는 아래로 이백 퍼센트 나올 줄 알았는데 위로 이백 퍼센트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쓰러지지 말고 본장에서 전 물을 타던 스위칭을 하던 빠져나와 볼게요. 사나이 노엘 이렇게 죽을 수 없지. 자, 전 여기서 물타기 할게요. 구백육십사 점 칠오 매도. 여기서 구백 대 초반까지만 가보자. 제일 좋은 거는 팔구팔인데 구백 초반까지만 달려보자 쓰다가. 자, 일단 여기서 일부 정리하고 한 계약 홀딩 가봅시다. 자, 여기서 나머지 일단 정리할게요. 지키고 어, 일단 지키고 봅시다. 제가 추매를 붙었던 이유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릴게요. 딱 요 자리입니다. 요 중심값이 열리죠. 여기서 마디를 받으면서 이 큰 캔들에 대한 중심값이 열렸습니다. 열리면서 쭉 빠지죠. 그러면서 어때요? 여기 있던 꼭지 잡았던 자리를 열어버리죠. 이렇게 여기가 열려버렸기 때문에 추매를 붙었습니다. 그래서 구백 대 초반 자리까지 일단 바라보고 달렸고요. 제가 매도를 추매를 붙은 이유입니다. 점점 캔들이 꺾이고 있죠. 이렇게 누가 봐도 십 분 봉은 내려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마디를 통과하자마자 빠르게 들어갔습니다.